안녕하세요. 필리핀 졸리비에 인수된 컴포즈커피 창업, 과연 얼마나 벌 수 있을지 실제 수익을 현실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공정거래위원회 등록된 가장 최근 자료를 통해서 보면 브랜드 컴포즈커피, 임직원 수 백십일 명, 매출액 팔백팔십팔억 육천백만 원, 영업이익 삼백육십육억 팔천삼백만 원, 가맹점 숫자 이천삼백육십 개, 가맹점 계약 해지 점포수 스물여섯 개, 가맹점 월평균 매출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먼저 창업비용부터 살펴볼까요? 공정거래위원회 정보공개서와 홈페이지를 참고해서 십오 평 기준으로 정리해봤습니다. 가맹비 오백만 원, 교육비 이백만 원, 인테리어는 약 이천백만 원, 주방 설비 약 천이백만 원, 기계장비 약 이천팔백만 원, 기타 추가 비용 약 육백만 원, 총 창업 비용은 약 칠천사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물론 임차 비용은 별도이고 실제 매장 상황이나 인테리어에 따라 창업 비용이 변동되니 자세한 비용은 본사에 직접 확인 바랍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운영 수익은 얼마나 될까요? 공정거래위원회 자료에서 컴포즈커피 연평균 매출은 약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컴포즈커피의 월 매출을 이천이백만 원으로 예상하여 계산해 보겠습니다. 홀 매출과 배달 매출 비중을 팔 대 이로 추정하겠습니다. 월 매출에서 월 비용을 빼면 순이익이 됩니다. 월 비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원재료비 삼십 퍼센트 육백육십만 원, 임대료는 수도권 기준 이백만 원, 직원 두 명, 알바 한 명 인건비로 칠백만 원, 배민 비용은 배달 매출액의 이십 퍼센트 팔십팔만 원, 카드 수수료 연매출 삼억 이하 영 점 오 퍼센트 십일만 원, 전기수도 가스요금 등 공과금 삼 퍼센트 육십육만 원, 인터넷 화재보험 세무사비 등 기타 잡비 이십오만 원, 종합소득세 부가세 등 세금 삼 퍼센트 육십육만 원. 그래서 월 총비용은 천팔백십육만 원. 결국 월 매출 이천이백만 원에서 월 비용 천팔백십육만 원을 빼면 월 순수익은 약 삼백팔십사만 원 정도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점주의 운영 방식이나 지출 비용에 따라 수익은 변동될 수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본사에 확인 바랍니다. 정리해보면 컴포즈 커피 십오 평 기준 창업 비용은 약 칠천사백만 원, 월 매출 이천이백만 원일 경우 월 순수익은 평균 삼백팔십사만 원 정도입니다. 여러분은 이 정도 수익 만족하시나요? 본 동영상은 컴포즈 커피 회사와 무관합니다. 더 자세한 궁금한 사항은 본사로 직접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다른 창업 아이템 수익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